지금 주산 아무도 안 배우죠. 왜냐하면 이제는 쓸모가 없거든요. 컴퓨터가 더 빠르고.
네.
근데 지금 아이들 주산 배운다 그러면 되게 올드한 느낌이잖아요. 그럼 지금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공부하는 것들이 주산 배우는 거랑 똑같아요.
네.
앞으로 이십 년 지나고 나면 굉장히 쓸데없는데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도 없어요.
그러면 박사님, 지금 이 시간에 아이들은 어떤 거에 힘을 쏟고 있어야 희망이 있는 걸까요?
어른들이 아이들한테 진학이나 진로에 대해서 섣불리 조언하는 거는 이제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거보다는 그 예체능이 쉽지 않습니다. 수영을 할 거면 끝까지 더 시켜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음악을 할 거면 음악도 끝까지 더 시켜봐야 돼요. 적당하게 하면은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 고생을 겪으면 오히려 공부하는 게 쉬워요. 그래서 실제로 운동을 굉장히 잘하던 사람이 공부로 전환했을 때 탁월함을 갖는 친구들이 제법 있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안녕하십니까. 실천할 수 있는 교육 인사이트만 드리는 Garden Family 브루스피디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가든 게스트는요, 마이폴학교 이야기의 박왕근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폴학교 설립자이자 어, 현재 운영을 맡고 있는 박왕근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박사님, 정말 많은 영재들을 보셨고 평범한 아이들이 변화되는 것도 많이 보셨다고 하는데요.
네.
진짜 궁금합니다.
네.
평범한 부모들이 놓치고 있는 영재 시그널이 있을까요?
네. 네, 있죠. 대부분은 우리가 이제 영재라고 하면 어떤 주어진 거를 굉장히 막 빨리 잘 풀고 잘 해결하고 이런 아이들이 영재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영재성이 있는 아이들은요, 특징이 질문이 많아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질문만 많은 게 아니고 한 질문을 오랫동안 붙잡고, 예, 인내심이 있어요.
네. 네.
끈기가 있고. 이 친구들이 사실상 영재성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 반대로 영재성을 저해하는 부모의 행동 혹은 말을 조금 말씀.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부모님이 예, 빨리 왜 이거 안 푸니? 왜 이거 똑바로 안 푸니?
어, 어.
예, 이런 표현들이 사실상 아이들의 영재성을 가장 저해하는 표현들이죠.
네, 전 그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영재성이 있었다면 애초에 그런 말이 안 나오지 않았을까.
<laughs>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잠재적인 영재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대부분은 영재라고 하면 웩슬러 검사에서 뭐 상위 몇 프로 뭐 요런 아이들만 영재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영재는 이제 그런 아이들만이 아니라 누구나 영재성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영재성을 어떻게 일깨워 주느냐의 문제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어떤 한 질문을 오랫동안 붙들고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은 성향인데요.
네.
그런 아이들이 실제로 영재로 잘 자라지 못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 집 아이 같은 경우도 한 문제를 가지고 한 학기에 육 개월을 붙잡고 있었어요.
몇 학년 때 어떤 문제를요?
예, 중학교 때요.
중학교.
물론 이제 저희가 이제, 이제 마이폴학교에 와서 이제 문제를 받았는데, 그 문제를 가지고 보통 다른 아이들은 어, 풀다가 어려우면요, 새로운 문제를 더 받거든요.
네.
그러면은 여러 개 문제를 풀다 보면 그중에 빨리 풀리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그 한 문제를 가지고 꿋꿋하게 붙잡고 있더라고요. 육 개월 동안.
그 자제분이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까지 구구단을 못 외웠던, 그리고 고대 수학과를 갔던.
못 외웠던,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어.
지켜보는 부모로서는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다른 문제부터 받아서 그거부터 풀기를 원했었는데 안 그러고 끝까지 붙잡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선생님한테 힌트도 좀 구하고 요청을 해라고 했는데 그렇지도 않고 혼자서 계속 끙끙대고 육 개월을 붙잡고 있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속도가 빨라졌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사례를 들자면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도 이제 저녁을 보통 먹잖아요. 그럼 저녁 먹기 전에 이제 수학책에 이제 특정 페이지가 펴져 있었던 거예요.
네.
그리고 저녁을 먹고 한 두 시간쯤 후에 부모님이 간식을 갖다 주러 방에 딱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 페이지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때요? 너 지금까지 뭐 했냐?
네.
왜 이거밖에 안 나갔어? 근데 그 아이는 안 풀리는 문제가 있어서 그거 가지고 붙들고 있었던 거예요. 두 시간 동안.
음.
그래서 제가 부모님한테 그랬어요. 어, 되게 좋은 성향이다. 좋은 시그널이다. 오히려. 예, 기다리셔라.
음.
예, 그 친구가 결국에는 이제 프린스턴 갔습니다.
프린스턴 수.
수학과. 네.
솔직히 이런 얘기 들으면은 아, 기다려줘야지.
네.
느릴 수 있는 거야.
네.
이렇게 말하는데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일단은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문화가 아니잖아요.
네.
지금 우리나라 교육 현실이. 그러다 보니까 학교나 학원에서 진도를 나가야 되잖아요.
네.
나가다 보니까 한 문제를 오랫동안 붙잡고 있을 시간적인 여유들이 없는 거예요.
네.
진도는 나가야지. 그리고 해야 될 숙제는 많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못하는 건 빨리 넘어가고, 예, 풀 수 있는 것만 빨리 풀어서 저 다 했어요 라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아이들의 이제 인지 능력은 개발되지 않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부모님이 좀 더 생각해봐.
어.
예, 이런 말을 자꾸 해줘야 돼요. 많이 못 풀어도 좋아. 좀 더 생각해. 예, 이런 표현들을 자꾸 해줘야 되는데 부모님도 이런 얘기들을 하지 않고요. 선생님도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도형 문제를 하나 가지고 예를 들어볼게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문제 하나 이번에 드려볼게요.
네, 네.
예각삼각형 잘 아시죠?
네.
그리고 둔각삼각형이 뭔지 아시죠?
네.
이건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네, 네.
예, 그래서 그러면 예각삼각형 한 개를요, 둔각삼각형으로만 쪼개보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거는 대부분의 이제 학생들이 쉽게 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예각삼각형을 둔각삼각형으로만 쪼개는 거는 세 개로 가능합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또 하나 문제를 바꿔볼게요.
네.
어, 둔각삼각형 한 개를 예각삼각형으로만 쪼개보는 거예요. 이 문제는 실제로 제가 시켜봤거든요.
네.
아이들한테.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 보통 이거 제일 빨리 풀었던 학생이 한 십 분 정도 걸렸고요. 보통 한 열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은 대체 이 문제랑 이 문제랑 개념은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네.
실제로 예각삼각형을 둔각삼각형으로 쪼개는 문제는 쉽게 풀어요.
네.
근데 둔각삼각형을 예각삼각형으로 쪼개봐라 라고 하는 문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선을 이제 그어보면은 답이 나오는데 알려드릴까요?
어, 일, 이십 초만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부분 애들이 이걸 왜 못 푸냐면은요, 실패하는 사례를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 아이들이 둔각삼각형을 예각으로 쪼개는데 막 이렇게 쪼개요.
실패 사례요?
뭐가 문제죠? 둔각을 안 건드렸잖아요. 둔각을 쪼개야 되는데. 그러니까 애들이 둔각을 쪼개야 된다는 인식조차도 못하는 애들이 많아요. 중간에 둔각이 나오면 이미 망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답은 일곱 개입니다. 최소가 일곱 개. 평균적으로 열 시간 정도 주면은 대부분 풀긴 합니다.
정말로 평범한 아이들은 열 시간 정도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영재성과 그게 있으면 십 분이요?
네, 맞습니다. 네, 센스가 있거나 운이 좋거나 이런, 네, 운도 운이 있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한 십여 분 걸렸던 것 같아요.
운이 좋거나. 네. 저 한 이, 삼 분 고민했는데 벌써 제 전두엽이 활개를 칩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내가 이런 걸 고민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여러 측면에서 궁금합니다.
네네.
이번 신간 도서에서 교육의 목적은 지식을 넘는 존재로 만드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네.
어떻게 하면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지식을 넘는 존재로 좀 키워줄 수 있을까요?
네네. 일단 이제 첫 번째로 비인지 역량입니다. 인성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건데요.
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인성만이 아니라 어떤 끈기, 인내심, 자기 조절 능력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를 이제 비인지 역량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역량을 키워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우리는 거꾸로 하고 있죠.
음.
예, 오로지 공부. 근데 실제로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다섯 살 이전에 비인지 역량을 키워준 게 평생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수록 이 역량을 키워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애들이 자유롭게 어, 질문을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대부분 어릴 때는 질문들을 많이 해요.
어, 맞아요. 그 호기심 많으니까요.
네, 호기심이 많고.
음.
근데 고학년이 되거나 그러면 아이들이 점점 질문이 없어져요. 왜냐면은 이제 진도 나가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런 질문할 수 있는 여유도 없고, 그리고 그런 질문들을 해도 선생님이나 부모님도 이제 그때부터는 야, 그냥 공부나 해, 이런 식으로 생각들이 바뀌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질문하는 능력이 AI 시대에는 가장 중요하죠. 답은 에이아이가 훨씬 더 잘 내요. 그러니까요.
인류가 낸 답은 이미 다 학습이 된가요?
<laughs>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히려 어, 질문하는 능력을 자꾸 개발해 주는 게 좋죠.
음, 음.
네네.
박사님께서는 질문력을 위해서 아이들에게 특별하게 해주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네. 저는 아이들한테 공부하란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예.
그러면 오 학년 때까지 구구단 안 해도 그건 외워야 되지 않, 그런 말씀도 안 하셨다고?
해본 적 없어요.
사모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 집사람도 안 했으니까 구구단을 못 외웠겠죠. 그래서 공부하란 말을 하지 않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해요. 우리나라가 지금 케데헌으로 굉장히 히트를 쳤죠.
네.
그리고 케이팝 우리 전 세계를 휩쓸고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프로게이머 전 세계 탑이죠.
최고죠. 어, 네.
그러니까 다 보세요. 다 공부랑 관계없는 것만 세계 최고죠. 공부의 끝판왕의 과학 분야 노벨상은 없죠. 필즈상 간신히 하나 받았는데 우리나라 국력으로 치면 노벨상이나 필즈상이 벌써 무더기로 나와도 부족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없죠. 결국에는 뭐냐면은 공부하지 말라 그러면 우리나라도 공부로도 아마 세계 탑을 찍을 거예요. 대신 성인이 됐을 때는 너희들이 독립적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인식은 꼭 심어줘야 돼요.
음.
아이들은 평생 부모가 뒷바라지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실제로 요즘에 성인이 돼서도 부모로부터 독립 안 하는 아이들로 인해서 어려움들을 많이 겪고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공부하란 말을 하지 않되 대신에 너가 성인이 됐을 때는 독립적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에 대한 인식은 꼭 심어줘야 됩니다.
그럼 궁금한 거 있습니다, 박사님. 그럼 자제분 초등학교 때 뭐 했어요?
초등학교 때 놀았죠. 잘.
얼만큼 어떻게 놀았어요?
뭐 그냥 집에 오면 아무것도 안 하고 뭐 그냥, 그냥 뒹굴뒹굴 하면서 뭐
어떻게 그렇게 안 시키실 수 있으셨죠?
아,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를 세운 것도 있죠.
아.
어차피 기존 교육으로는 어, 저는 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공부 좀 열심히 해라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왜 공부하란 말을 하지 않냐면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예전과 같이 공부하는 방식으로 지금은 진학을 하고 취업을 하는 그 구조가 지금 깨졌어요.
음. 네.
두 번째는 지금 아이들 접근할 수 있는 공부 방법이라고 하는 것들이 에이아이가 사실은 더 잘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요. 지금 주산 아무도 안 배우죠. 왜냐하면 이제는 쓸모가 없거든요. 컴퓨터가 더 빠르고.
네.
근데 지금 아이들 주산 배운다 그러면 되게 올드한 느낌이잖아요. 그럼 지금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공부하는 것들이 주산 배우는 거랑 똑같아요.
네.
앞으로 이십 년 지나고 나면. 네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오.
그러니까 굉장히 쓸데없는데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도 없어요.
그러면 박사님, 지금 이 시간에 아이들은 어떤 거에 힘을 쏟고 있어야 희망이 있는 걸까요?
이제는 어른들이 아이들한테 진학이나 진로에 대해서 섣불리 조언하는 거는 이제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거보다는 어, 지금 이렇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너의 가치를 찾고 어떻게 살아갈 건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그 살아가는 방법에 있어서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 어떻게 잘 활용할 건가, 이런 고민들을 지금 나눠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역설적으로 공부 이야기를 안 하시는데 또 오히려 더 공부 쪽으로 탁월한 성과를 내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 이게 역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희 아이들이 뭐 단순하게 좋은 학교를 또 빨리 이제 진학을 했다 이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고요.
음.
그 아이들이 진학을 하고 난 이후의 삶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이후의 삶에 있어서도 굉장히 주도적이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동년배의 다른 학생들보다도 많이 앞서 있어요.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부터는 경제적으로 사실상 자립이 되는 거죠.
몇, 몇 살부터 데려봤어요?
거의 십 대부터 자립이 되죠. 어떻게 자립이 되냐면 지금 이 세상이 돈을 쫓고 있잖아요.
네.
다 의대로 몰리게 되고 다 모든 게 다 돈이 되는 쪽으로 공부도 하려고 하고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음.
근데 저희는 돈을 강조하지 않아요. 어, 돈을 쫓으면 되게 불행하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은 아시다시피 전 세계가 수축 사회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옛날 같은 그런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돈을 쫓고 그러면 되게 문이 좁아지고 되게 불행해집니다.
아. 음.
그래서 그거보다는 너 삶의 가치를 쫓아라. 너가 정말 하고 싶은 걸 찾아라. 요렇게 자꾸 얘기를 해주는 게 역설적으로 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그 더 깊이 있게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시키지도 않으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학교에 이제 사춘기 학생이 하나 왔는데요.
네.
굉장히 이제 불만이 많았던 이제 학생이었는데 그 친구가 수학에 조금씩 어려운 문제를 푸는 거에 취미를 갖게 되고, 그리고 인공지능 공부를 조금씩 이제 재미 삼아서 같이 이제 하게 됐어요.
아.
그렇게 하면서 논문을 보게 되고, 그러니까 처음에 논문 볼 때는 되게 힘들었죠. 근데 그거를 한 편, 두 편 보다가 보니까 어느, 어느덧 백 편 넘게 보게 된 거예요.
네.
그러다가 보니까 거기서 좋은 연구 주제도 발견해가지고 단독으로 해외학회의 논문도 투고가 되고, 게다가 포항공대 대학원 인턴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열아홉이죠.
몇 살인데요?
네.
그러면 그 마이폴 학교에 오는 학생들이 사실은 알고 보니까 이미 수학 선행 영재교육원 다 합격할 수 있고 외국에서 살다 와서 이미 영어 원문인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아이들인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우리 학교에 오는 아이들의 통계를 보면은 일반적인 학교의 이제 평균적인 학생들과 비슷해요.
아, 그냥 정말 대한민국 평균이요?
네네네.
그 나이.
평균적인 학생.
박사님, 그러면 첫 번째 역량으로 비인지 역량을 꼽아주셨고 두 번째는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셨다고 했는데 세 번째는 뭔가요?
네. 네네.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티비들 다 있고 부모님들 스마트폰 많이 쓰고 있죠. 예, 그런 환경에서 몰입이 힘들겠죠. 이제 우리 어른들도 미디어 금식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보고 제발 몰입해라, 공부해라, 책 봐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게 의미가 없고요. 실제로 환경을 조성해 줘야 돼요.
어떻게 하면 몰입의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일단은 미디어를 집에서 최대한 축소해야 되겠죠. 뭐 티비 같은 거 거실에 다 치운다거나 도서관처럼 꾸민다거나, 그리고 적어도 집에서는 부모님들조차도 스마트폰은 일정 시간은 아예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어.
거실에는 스마트폰 자체를 가지고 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행동으로 보여줘야지만 아이들이 따라오게 되지 말로 백날 하는 건 소용이 없어요. 우리 학교 같은 경우도 요구하는 게 독서 같은 거 많이 요구하세요. 근데 독서 같은 경우는요, 언제 독서가 이루어지냐면요, 아이들이 아무것도 할 거 없고 가장 심심할 때 마지막으로 하는 게 독서예요. 그래서 그런 환경이 없는 상태에서 독서는 의미가 없어요.
결국 이 모든 키워드의 핵심은 아이들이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이 몰입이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예, 몰입은 되게 중요하죠. 이 몰입이 되려면 몇 가지 이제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네네.
일단은 자기가 재밌는 걸 먼저 찾아야 돼요. 유능감이나 효능감이라고도 하는데, 대부분은 아이들은 자기가 재밌어 하는 게 있어요.
음. 안 시켜도 하는 거예요.
예, 안 시켜도 하는 거.
네.
그런 데서 포인트를 찾는 거죠. 그리고 그 포인트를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더 심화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선생님의 영역이 좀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런 부분들을 발견하고 이제 코칭해주는 역할이 이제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어, 게임 좋아하는 애들 많잖아요.
네, 많죠.
남학생들은. 우리 학교도 게임을 좋아해서 이제 들어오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네.
그렇다고 우리가 게임을 시킬 수는 없잖아요.
뭐
그러면 게임 가지고 먼저 탐구를 시킵니다. 일단 아이들은 이제 게임을 잘하고 싶어 하니까 그럼 일단 게임 전략 연구를 해봐라.
네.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생각해봐라.
예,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를 탐구해봐.
어.
그런 거 열심히 해요.
음.
근데 그거를 막상 분석하고 탐구하려면요, 공부 많이 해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선생님들이 끌어주는 거예요. 전략을 익히는 것도 공부거든요. 그렇게 아이들이 게임 전략으로 먼저 출발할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야, 그럼 너 게임을 좋아해? 너가 생각하는 이 게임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너가 좋아하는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자. 물론 요즘에 게임을 만들 수 있는 툴들도 많이 있지만 처음에는 그런 툴들을 이용해서 만드는 것들을 해보게 됩니다.
네.
조금 더 단계가 올라가지면은 디자인도 직접 그 쓰리디 애니메이션 그런 걸 하다가 보면 어떤 아이들은 쓰리디 모델링이 좋아가지고 모델 쪽으로 아예 직업을 가는 아이도 생기고요. 어떤 아이들은 그런 전략이나 이런 쪽을 가다가 결국에 이제 기술 경영이나 이렇게 경영 쪽으로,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을 게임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걸 또 연구해서 인공지능 쪽으로 가는 친구도 있고.
근데 애들 영어 공부는 어떻게 시키세요? 네.
영어도 저희는 컨텐츠 기반으로 영어를 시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게임 좋아하잖아요.
네.
그러면 게임 전략을 이제 연구를 하다 보면요, 외국 자료들을 찾게 돼요. 물론 번역을 시키기도 하겠지만 결국에 또 일정 용어들은 자기가 직접 또 찾아봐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외국 자료들을 보게 돼요. 흥미에서 뻗어나갈 수 있게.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 누구보다 아이들 진로 설계, 진로 성장 로드맵에 진심이신데요.
네네.
말씀하신 것처럼 학벌의 중요성이 사라지고 있고, 자, 이런 힘든 세대에 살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께 한 말씀 해주고 싶으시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신가요?
네. 네네. 네. 요즘에 참 자녀들 키우기 힘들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전 세계가 굉장히 혼란스럽죠.
네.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요.
네.
저도 지금은 세상을 공부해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 자꾸 아이들한테 뭔가 답을 주려고 그래요. 근데 실제로는 아이들이 시행착오를 많이 하도록 해주는 게 인생에서 가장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저처럼 아직 아이 나이가 안 찼거나 아니면 해외에 계시거나 지역적으로 경제적인 이유에서 마이폴 학교에 못 보내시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선배 부모님으로서 혹시 뭐라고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지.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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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이들이 요즘 너무 못 놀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잘 노는 것도 공부라는 인식을 부모님들이 잘 못하세요. 그 시기에는 잘 노는 게 공부 이상으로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잘 놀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대신에 어, 노는데 원칙은 좀 아날로그로 잘 놀게 해줘라.
아날로그로?
네네네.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은 좀 최대한 늦추거나 어느 정도의 규제는 필요하다.
음.
그래서 그 조건을 제외한 나머지의 방식으로 잘 놀게 해주고, 그리고 그 노는 것들에 대해서 아이들이 시행착오를 겪을 때까지 끝까지 좀 지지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부모님들이 의지로 뭔가 이게 좋으니까 뭐 레고 같은 걸 놀다가 어 요즘에 뭐 새로운 게 나왔대 그러면 또 새로운 걸 또 금방 또 바꾸고, 그거보다는 아이한테 좀 더 무게중심을 더 두시고 아이의 흥미를 쫓아서 그런 것들을 좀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게끔 아날로그로 잘 놀 수 있는 시간과 환경들을 잘 만들어주는 게 되게 좋다.
그거.
그래서 아이들 어릴 때는 체육활동, 음악활동, 그런 예술활동, 그다음에 팀활동 이런 것들을 같이 시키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네.
이제 대부분은 그런 활동들이 이제 나중에는 되게 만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부 못하면 내가 그냥 예체능으로 갈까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게 쉽지 않습니다. 예, 저희 딸 같은 경우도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음악 한다고 했었어요.
어? <laughs>
예, 중학교 때까지는 음악을 한다고 해서, 그래서 실제로 작곡도 공부를 하고 작곡을 이제 계속 했었어요.
어.
피아노도 공부하고 했었는데 왜 포기했냐면 너무 힘들어서.
어, 네.
예, 공부할 게 너무 많고 실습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결국에는 막상 진로도 불투명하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좋아서 하게 했지만 본인이 결국에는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 예체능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제대로 해보면은 아이들한테 깊이 있는 경험을 하게 해줘야 돼요. 적당하게 하면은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수영을 할 거면 끝까지 더 시켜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음악을 할 거면 음악도 끝까지 더 시켜봐야 돼요. 그 고생을 겪으면 오히려 공부하는 게 쉬워요. 그래서 실제로 운동을 굉장히 잘하던 사람이 공부로 전환했을 때 탁월함을 갖는 친구들이 제법 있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그게 어떤 인지적인 역량도 개발이 되지만 비인지 역량도 같이 개발이 돼요. 그런 걸 통해서 끈기라든지 인내심 이런 역량들이 같이 개발이 되다 보니까 공부에서 두각을 나타내게 돼요.
한 분야에서 내가 이걸 해보니까 그 메커니즘을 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메커니즘과 그걸 통해서 끈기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그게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걸 할 때 그 공부에 있어서도 굉장한 두각을 나타내게 돼요.
박사님 오늘 귀한 인사이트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 박왕근 박사님의 인사이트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박왕근 박사님의 신간 도서 마이폴 학교 이야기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마이폴 학교 입학 설명회 하신다고 하십니다. 자세한 내용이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꼭 참고해보시고, 네, 댓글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